Talk to me. You can talk to me. If you're lonely, you can talk to me.
지금은 경남 항공고등학교로 바뀐 옛날 고성농공고등학교 있다가 그다음에 진해 여자고등학교, 그다음에 합포고등학교, 가포고등학교, 예, 그다음에 다시 진해여고에 잠깐 근무했다가 저 창원의 삼정자 중학교 있다가 예, 예, 있다가 정자가 세 개 있다.
네네네네. 네. 네. 가포고등학교까지. 네. 네. 아, 삼정자 중학교. 예, 유명한.
너무 시원한 학교. 그리고 이제 양동, 양동.
역시 선생님 아재 개그의 참 달인. 그러니까 선생님이 가정 방문하는데 수박을 싣고 가신 거네요.
그렇죠. 수박을 받아가 그때는 뭐 뇌물이고 니물이고 없었죠.
네, 네.
뭐 어쨌든 그 그걸 안 가져갈라 해도 주시길래. 그리고 수박이 그때는 거의 끝날 그런 무렵이야.
네, 네. 네.
그리고 이게 아재 개그가 뭐 잘 될 때는 아재 개그 맞는데 못 될 때는 아, 제 개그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왜 그렇습니까?
제 혼자만 하니까 아, 제 개그라는 거예요. <laughs> 잘 못하면 아, 제 개그도 될 수 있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저 신조.
아, 시골 같은 데는 그게 참 여의치 않았거든요.
그렇죠.
도시락을 또 어떤 분은 싸오시거나 아니면 그것도 참 그 고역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어떤 식당을 정해놨고 때가 되면 그 이제 밥을 나물하고 밥, 밥 반찬 이런 거 다 준비해가지고 그 리어카에 싣고 어, 리어카 면허증은 있는 건 모르겠습니다.
네.
오다가 어떤 때는 국을 쏟아가지고 다시 국을 다른 국을 대체하고 좀 점심이 넣고.
네.
근데 그 정보부가 어떤 뭐 특별히보다 서비스맨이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일오사사 빨리빨리보다 일오사사 빨리빨리 필요한 걸 이제 이 국제시장에 제일 그 착한 상인분하고 죄송합니다만은 농담 여담, 여담으로 하면 선생 좀 제일 독한 사람하고 싸웠는데 선생이 허블나게 깨졌다.
네. 네.
뭐 그런 이야기도 들은 것 같거든요.
네.
근데 뭐 저 국제시장 저 그, 그걸 뭐 폄하하는 그런 게 아니고, 예, 예.
국제시장을 특정하진 않고 그냥 뭐 여러 시장에서.
Talk to me. You can talk to me. If you're lonely, you can talk to me.